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아마 복잡한 의학 서적을 파고드는 전문가도 아니고 유행하는 다이어트만 쫓아다니는 분도 아닐 겁니다. 여러분은 그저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누구보다 내 몸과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일 것입니다. 이 영상은 특히 본인이 건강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믿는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채소를 꼬박꼬박 챙겨 먹고 몸에 나쁜 인스턴트 음식은 멀리하며 깨끗하게 살아왔는데 막상 진료실에서 의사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듣고 혼란스러워하거나 겁을 먹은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진료실 책상 너머로 수없이 많은 환자분들이 똑같은 질문을 하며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그분들의 눈에는 당혹감과 억울함이 서려 있었죠. 선생님, 저는 패스트푸드도 안 먹고 술도 과하게 안 마십니다. 몸에 좋은 음식만 챙겨 먹는데 도대체 왜 제 신장이 나빠지는 겁니까? 정말 타당한 질문입니다. 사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지난 삼십 년 가까이 노인 환자들을 연구하고 치료해온 전문의로서 저는 부정할 수 없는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 든 신장에는 어떤 질병보다 매일 먹는 식단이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큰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채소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채소는 무조건 몸에 좋고 많이 먹을수록 건강해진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변합니다. 나이가 들어 자연스럽게 기능이 약해진 노인의 신장에게는, 이십 대 청년에게는 건강식인 특정 채소가 오히려 소리 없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노화된 신장의 특성, 신장이 어떻게 망가지는지 이해하셔야 합니다. 신장은 심장마비처럼 갑작스러운 통증과 함께 한순간에 멈추지 않습니다. 신장은 아주 조용하고 인내심이 강한 장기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속삭이듯이 기능을 잃어갑니다. 오늘 맞지 않는 음식으로 조금 무리하고 내일 조금 더 무리하는 과정이 쌓이면서 서서히 기능이 떨어집니다. 무서운 점은 이 과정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런 증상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화장실을 예전보다 조금 더 자주 가거나 밤에 자다 깨서 소변을 보는 일이 잦아지지만 대수롭지 않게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넘깁니다. 이런 침묵 때문에 신장 질환이 위험한 것입니다. 피로감이나 부기, 메스꺼움을 느껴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신장이 지칠 대로 지쳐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장은 계속해서 살려달라고 신호를 보냈지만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였던 것이죠.
약속 및 참여 유도. 오늘 이 영상에서는 복잡한 의학 이론이나 어려운 용어로 여러분을 지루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드리겠습니다. 노인의 신장을 소리 없이 망가뜨릴 수 있는 대표적인 채소 세 가지와 반대로 신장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채소 세 가지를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극단적인 단식이나 비싼 영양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일 식탁에서 무심코 내리는 아주 작은 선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누구인지 참 궁금합니다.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곳은 지금 몇 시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과 일상을 알게 되면 다음번에는 더 도움이 되는 주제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막연한 건강 상식에서 벗어나 나이든 내 몸에 진짜 맞는 선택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주의해야 할 채소 세 가지. 일. 시금치, 오해받는 슈퍼푸드. 가장 먼저 주의를 드려야 할 채소는 아마 여러분이 슈퍼푸드라고 굳게 믿고 계실 채소입니다. 바로 시금치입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시금치가 채소의 왕이라고 들어왔습니다. 철분이 많고 피를 맑게 해주며 힘을 준다고 배웠죠. 그래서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식탁에 시금치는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입니다. 나물로 무쳐 먹고 국에 넣어 먹고 심지어 건강을 위해 갈아 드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장 치료를 오래 해온 의사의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시금치는 노인의 신장이 감당하기에는 꽤 무거운 짐입니다. 진료실에서 이 말씀을 드리면 환자분들은 깜짝 놀라십니다. 아니 선생님, 건강해지려고 일부러 챙겨 먹었는데 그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시금치 자체가 나쁜 음식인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시금치에 들어있는 성분이 나이든 신장과는 맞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시금치에는 별프 별프 옥살산, 수산, 별프 별프이라는 성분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제 환자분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몇 년 전 칠십 대 초반의 남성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은퇴하신 엔지니어 분이셨는데 데이터에 밝고 건강관리에 아주 철저한 분이셨죠. 시금치가 장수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점심이나 저녁에 시금치 반찬을 꼭 드셨습니다. 고기도 줄이고 짠 음식도 피했으니 식단은 완벽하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건강검진 때마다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해마다 조금씩 나빠지는 겁니다. 약을 조절해도 소용이 없었고 생활 습관은 더할 나위 없이 깨끗했습니다. 저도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식단을 하나하나 따져보았습니다. 그러다 채소 항목에서 그분이 엄청난 양의 시금치를 드시고 있다는 걸 발견했죠.
저는 당장 시금치를 멈추고 다른 채소로 바꾸시라고 권했습니다. 몇 달 뒤 그분이 다시 오셨습니다. 수치 악화가 멈췄습니다. 더 중요한 건 환자분의 말씀이었습니다. 선생님, 몸이 한결 가볍고 피로가 덜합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시금치의 옥살산은 몸속 칼슘과 결합합니다. 이들이 신장에서 만나면 아주 미세한 결정, 돌을 만듭니다. 이십 대 때는 신장의 힘이 좋아서 이 결정들을 소변으로 콸콸 씻어냅니다. 하지만 여과 기능이 떨어진 노인의 신장에서는 이 작은 결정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쌓입니다. 그리고 신장의 연약한 조직에 상처를 냅니다. 통증도 없이 조용히 진행되기에 더 무섭습니다. 물론 시금치를 평생 드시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것만은 기억해 주세요. 매일 드시지 마세요. 많은 양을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절대로 생으로 드시거나 녹즙으로 갈아 드시지 마세요. 꼭 드셔야 한다면 끓는 물에 데쳐서 옥살산을 우려내고 그 데친 물은 반드시 버린 뒤 건더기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해조류, 미역, 다시마 숨겨진 미네랄의 함정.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시금치가 위험하다면 내가 매일 먹는 다른 채소들은 괜찮은가? 아주 정확한 질문입니다. 다음 음식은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강식, 바로 미역과 다시마 같은 해조류입니다. 바다에서 나는 채소는 피를 맑게 하고 몸에 좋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맞습니다. 성장기 어린이나 젊은이들에게는 훌륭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그 논리가 나이 든 신장에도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수많은 연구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별표 별표 칼륨 별표 별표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신장이 혈액 속 칼륨을 걸러내 소변으로 배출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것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미국 국립신장재단에서도 신장 기능이 떨어진 노인에게 고칼륨 식품은 혈중 칼륨 농도를 위험 수준으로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미역과 다시마는 칼륨이 정말로, 그야말로 꽉 차 있는 식품입니다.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이것을 주로 국이나 찌개로 먹는다는 점입니다. 미역이나 다시마를 푹 끓이면 칼륨이 국물에 녹아나옵니다. 국물을 들이켜는 순간 고농축 칼륨을 그대로 마시는 셈이 됩니다. 실제로 해조류 국물을 섭취했을 때 혈중 칼륨 수치가 급격히 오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요오드 문제도 있습니다. 요오드는 필요하지만 해조류에 든 과도한 양은 노인의 갑상선과 신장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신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칼륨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올라도 신장 자체에서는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대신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으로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저하된 어르신들은 해조류 섭취 횟수를 조절해야 합니다. 이 음식들이 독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의 몸이 변했으니 식습관도 그에 맞춰 변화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좋아하신다면 가끔 드시는 별미로 즐기세요. 매일 드시는 보약처럼 드시면 안 됩니다. 삼. 부추, 파, 양파, 자극을 주는 채소들. 그럼 맛을 내는 채소들은 어떤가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할 채소는 부추, 파, 양파 같은 향신 채소입니다. 이 채소들은 조금 다른 이유로 조심해야 합니다. 미네랄 함량도 문제지만 더 큰 이유는 이들이 가진 자극성 때문입니다. 한의학에서도 현대 영양학에서도 부추나 파처럼 맵고 향이 강한 채소는 몸에 열을 내고 대사를 촉진한다고 봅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이것이 활력이 됩니다. 하지만 이미 지쳐서 휴식이 필요한 노인의 신장에게 이런 자극은 곧 스트레스입니다. 나이 든 신장은 자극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합니다. 생리적 반응을 강하게 유도하는 음식이 들어오면 신장은 혈압과 전해질 균형을 맞추느라 쉴 새 없이 일을 해야 합니다. 신장학회에서도 자극적이거나 매운 채소의 과다 섭취를 피하라고 권고합니다. 제 환자 중에 육십 대 후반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당뇨나 고혈압도 없는데 밤마다 화장실을 가느라 잠을 설치고 아침이면 녹초가 되신다고 했습니다. 전립선 문제인가 싶어 검사해 봤지만 깨끗했죠. 식단을 살펴보니 이분은 면역력을 높이겠다며 저녁 식사마다 생부추와 매운 파무침을 잔뜩 드시고 계셨습니다. 저는 저녁 식사 때만이라도 이 채소들을 빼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주무시는 동안에는 신장도 잠을 자게 해주세요 라고 말이죠. 몇 주 뒤 그분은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주무셨다며 맑은 얼굴로 돌아오셨습니다. 새로운 약을 쓴 게 아닙니다. 그저 밤새 신장을 괴롭히던 자극적인 음식을 치웠을 뿐입니다. 이 부 안심 리스트, 신장을 쉬게 하는 채소 세 가지. 자, 지금까지 우리는 신장을 힘들게 할 수 있는 세 가지 채소를 알아봤습니다. 공통점은 젊었을 땐 좋았던 음식이 나이 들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반대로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신장을 쉬게 해줄 수 있을까요? 부담은 주지 않으면서 영양은 채워주는 채소들을 소개합니다. 일. 양배추, 가장 순한 치료제. 신장 친화적인 채소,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칼륨 함량이 낮고 자극적이지 않으며 소화 과정에서 신장의 부담을 거의 주지 않는 아주 훌륭한 채소입니다. 저는 노인 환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양배추를 권해드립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양배추는 대사 과정에서 노폐물을 적게 만듭니다.
단백질이나 억센 채소를 먹으면 신장이 걸러내야 할 찌꺼기가 많이 생기지만 양배추는 깨끗합니다. 미국 국립신장재단에서도 양배추를 대표적인 저칼륨, 신장 보호식품으로 꼽습니다. 신장 수치가 불안정한 환자분들에게 반찬을 찐 양배추로 바꿔보시라고 하면 속이 편해지고 소화가 잘 되며 놀랍게도 몸의 부기가 빠졌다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굳이 생으로 드실 필요 없습니다. 생양배추는 가스가 찰 수 있으니까 살짝 찌거나 볶거나 맑은 국으로 끓여 드시면 됩니다. 식이섬유와 비타민씨는 챙기면서 신장에게는 달콤한 휴가를 주는 셈입니다. 이 애호박, 수분 밸런스의 도움이. 두 번째 추천 채소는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은 수분 함량이 높고 신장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춰주는 고마운 채소입니다. 노화된 신장이 가장 힘들어하는 일 중 하나가 수분 조절입니다. 물을 얼마나 남기고 얼마나 배출할지 결정하는 일이 버겁죠. 이때 맵고 짠 음식을 먹으면 신장은 비명을 지릅니다. 하지만 애호박은 부드러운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칼륨이 과하지 않고 몸이 붓는 것을 막아줍니다. 점심이나 저녁 반찬으로 애호박을 드시기 시작한 환자분들은 오후가 되어도 다리가 덜 붓고 무겁지 않다고 하십니다. 신장이 억지로 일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균형을 찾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요리법도 간단합니다. 새우젓을 아주 조금만 넣고 볶거나 찌개에 듬뿍 넣어 부드럽게 익혀 드세요. 씹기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니 노인에게 이보다 좋은 채소는 드뭅니다. 삼. 오이, 천연 세정제. 마지막으로 추천할 채소는 오이입니다. 오이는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칼륨과 나트륨 함량이 아주 낮습니다. 지친 신장에게 오이를 먹는 것은 마치 무더운 여름날 시원한 물로 세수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주 상쾌하죠. 오이는 아주 순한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을 쥐어짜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몸의 수분을 채워주고 독소는 씻어내되 신장이 걸러내야 할 미네랄 찌꺼기는 거의 남기지 않습니다. 신장이 약한 환자분들께 오이를 권하면 드시고 나서 몸이 개운하다, 깨끗해진 느낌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 편안한 느낌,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정답 신호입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쌈장이나 고추장을 듬뿍 찍어 드시면 안 됩니다. 소금기는 오이의 장점을 다 없애버립니다. 그냥 드시거나 식초를 살짝 곁들여 상큼하게 드세요. 삼 부 결론 및 희망의 메시지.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몇 년 전 칠십 대 여성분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병원에 입원할 만큼 큰 병이 있는 건 아니었지만 늘 피곤하고 머리가 멍하고 잠을 깊게 못 주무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신장이 나이 들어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분은 제가 약을 처방해 줄 거라고 생각하셨지만 저는 식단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던 자극적인 나물과 즙을 끊고 양배추, 애호박, 오이 같은 순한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하게 했습니다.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그분은 환하게 웃고 계셨습니다. 진짜 미소였죠. 선생님, 이제 잠도 잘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뿐합니다. 다시 제가 된 것 같아요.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노인의 몸은 독한 치료보다 부드러운 돌봄에 훨씬 더 잘 반응한다는 것을요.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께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좌절하게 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너무 늦기 전에 현실을 차분하게 마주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신장은 조용히 약해집니다. 비명을 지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검사 결과지에 빨간불이 켜질 때까지 그 변화를 모릅니다. 하지만 신장은 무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무력하지 않습니다. 나빠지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신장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는 티비에 나오는 기적의 수술이나 비싼 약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일 먹는 지루하고 반복적인 식사입니다. 어떤 선택은 신장을 지치게 만들고 어떤 선택은 신장이 숨 쉴 틈을 줍니다. 하루 이틀로는 차이를 못 느끼겠지만 몇 달, 몇 년이 쌓이면 그 결과는 인생을 바꿉니다. 지금 혹시 내 나이 칠십인데 이제 와서 바꿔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노년이기에 더 의미가 있습니다. 젊은 몸은 험하게 다뤄도 버텨내지만 노년의 몸은 정직합니다. 부담을 주면 바로 아프고 친절하게 대해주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좋아집니다. 마무리 및 당부. 물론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담고 있으며 전문적인 의료 상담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는 다릅니다. 이미 신장 질환을 진단받으셨거나 처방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식단을 크게 바꾸기 전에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신장은 싸워 이겨야 할 적이 아닙니다. 평생 여러분을 위해 일해온 아껴줘야 할 동반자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신장을 위해 일할 차례입니다. 오늘 당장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냉장고를 다 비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딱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자극적인 반찬 하나를 내려놓고 순한 반찬 하나를 올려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내일의 컨디션을 바꾸고 앞으로의 노후를 훨씬 더 편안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을 통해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이 중요한 메시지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지금 어디서 몇 시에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꼼꼼히 읽고 다음 영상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의사로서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